자, 오늘은 이별하고 싶은데 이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 신청 주시면 제가 대신 이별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 분들만 좀 받도록 할게요. 남친구 여자친구가 좀 질려서 헤어지고 싶은데 말 좀 대신 해주시면 안 될까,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이런 건 직접 하셔야 되고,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나 뭐 이제 꼭 이별해야 되는데 이거는 대신 얘기를 잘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것만 좀, 좀 받을게요. 징초분들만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이 여친이랑 사귄 지 이십팔 일인데요. 남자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 여친이 요새 차갑게 구길래 제가 진대하자 했다가 들은 말인데요. 여친이 자기가 예전부터 좋아하는 얘가 있으면 어떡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걸 저한테 왜 말하나 했죠. 질투나게 하려는 건가 했는데 갑자기 찐으로 좋아하던 사람이 있는데 고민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뭔 소리냐 하니까 그 사람도 좋은데 저랑은 헤어지고 싶지가 않대요. 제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는데 듣다 보니까 그 사람이랑 사귀고 싶은데 저랑 헤어지고 싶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이게 뭔가요? 양다리 아닌가요? 전 싫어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헤어지고 손절까지 하고 싶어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 진짜 벌써 아무도 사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나 진짜 개불쌍해. 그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니까 아무리 같은 초육이라도 더 열이 받아요. 그냥 헤어지고 졸업할 때까지 아는 척 안 하고 싶어요. 다른 반인데 작년에 같은 반 했었어요. 원래 페메 주로 하는데 카톡이랑 번갈아서 해요. 근데 제가 사귄 것도 처음이고 헤어져 본 적이 없어서 신청드려요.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귄 지 이십팔 일이에요 하면서.
아, 사진도 보내주셨네.
아니 그 짱남이 자꾸 고백을 했어. 근데 남친 있다 했는데 뭔 상관이냐고 자기가 싫으냐. 그거 아니라 했지. 그럼 계속 사귀재. 근데 너랑은 헤어지기 싫다고. 이제 이해가? 그래서 내가 일주일만 고민해보고 말한다 했지. 너가 남친이니까 비밀도 얘기하는 거지. 안 사귀면 자기는 받아줄 때까지 계속 고백한다 하고. 아 몰라 우울해?
무슨 논리야 이거는? 지금 남자친구랑 사귀기 전에 좋아했던 남자가 있는데 그때는 뭐 잘 안 됐었나봐요. 근데 갑자기 지금 고백을 하니까 흔들리는데 그걸 남자친구한테 지금 다 얘기를 한 상태고, 근데도 남친구랑 헤어지기 싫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일주일만 고민해보고 양다리 쪽으로도 갈 수 있겠다, 살짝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는?
너랑 사귀기 전에 짱남 있었는데 요새 자꾸 연락 와서. 응? 솔직하게 말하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헤어지자는 게 아니고 고민이 된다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 땡땡이도 좋다고. 그러니까 넌 그러지 마. 아니 <laughs> 진짜.
환승이별하거나 양다리 걸치거나 두 개의 선택지 중에 일주일만 고민해보고 지금 결정을 한다는 것 같은데 둘 다 에바입니다 이거는. 아무리 초등학생이라도 이건 좀 심한데? 답장 빠른지 보고. 답장 빠르다고 하시네요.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 방법 좀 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헤어지자고 하는지 이유 설명해야겠죠. 이유 설명. 엄마한테 이른다기. 논리로 조져서 사과받고 이별하기?
똑같이 양다리나 환승 이별 하겠다고 한 다음에 이별, 이건 좀 안 맞는데?
이거는 손절할 때나 괜찮을 것 같은데 담임선생님한테 이른다 하기. 군대 간다 하기는 아직 한참 남았죠. 한 십 년 있어야 됩니다.
그 남자 알아낸 뒤에 삼자대면하기.
삼자되면은 좀 힘들 것 같은 게 그 남자도 여자분이 남친구 있는 걸 알고 있는데도 대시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좀 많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중에 의견 제일 많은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지우고 엄마한테 이르기 지워, 똑같이도 지우고 담임선생님도 지우고 군대 간다기 지우고 팔 번 이것도 지우고
왜 헤어지려고 마음 먹었는지 설명하고 논리로 조져서 잘못된 거 깨닫게 한 뒤에 사과하고 이별받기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잘못한 거 좀 적어놓을게요. 그러면은
일 번 다른 좋아하는 남자가 있다고 대놓고 남친한테 얘기한 거. 양다리를 걸칠지 환승 이별을 할지 고민하는 거. 다른 남자한테 철벽치지 못한 거. 다른 남자의 고백에 흔들리고 연락까지 하고 있는 거. 잘못을 모르고 당당한 태도. 좋아하는 남자 있는데 나랑 사귄 거.
뭐야 개많아. 왜 이렇게 많아?
하면 안 되는 말 남친한테 해서 상처 준 거.
잘못한 거 더 적으면 더 적을 수 있는데 요만큼 일단 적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 아이디랑 비번 좀 알려주세요. 인증 완료 버튼 부탁드릴게요. 보냈습니다. 헤어지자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이제 이십팔 일 사귀었습니다. 이십팔 일. 이십팔 일이면 진짜 오래 사귄 거야 여러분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십팔 일 사귀기 쉬운지 아세요? 일주일 사귀기도 쉽지 않아. 하루 사귀고 하루 헤어지고 이런 순이 좀 많기 때문에 안자면 카톡 봐주라. 봐주삼. 초딩 말투 써야 되나? 봐주라. 이건 좀 진지하게 해야지. 지금 신청자분 벌써부터 앞으로 아무도 못 사귈 것 같아요. 이 소리 나오고 있어 진짜.
벌써부터 어린 나이에 이렇게 상처를 받고 크다 보면 안돼 안돼. 먼저 왜? 아빠 할 말 있어서. 카톡 좀 보라고 하고 왜 헤어지려고 마음 먹었는지 설명하고 논리로 조져서 잘못된 거 깨닫게 한 뒤에 사과하고 이별받기가 저희가 목표입니다 지금. 오 뭔데? 그동안 많이 생각했는데 우리 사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 너무 딱딱하다고? 아 초딩이니까 조금 부드럽게.
많이 생각했는데 우리 사귀는 건 여기까지 하고 그만 만나자. 이미 우리 더 사귀기엔 힘든 상황이 된 것 같아. 아주 얘기했습니다.
어, 근데 그래만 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별할 때 혹시나 상대방이 집착을 할까봐 그걸 좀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라고 오면 오히려 깔끔할 수도 있어. 읽었고. 오! 그걸 왜 너가 정행... 잠깐만, 이틀로 말해줄 테니까 기다리라고? 이틀 뒤에 양다리를 걸칠지 환생이별을 할지 결정한 다음에 통보를 하기로 했나봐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왜 헤어지려고 마음먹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문장 맨 끝 글자 받침에 이응이나 미음 붙여주세요. 히읗 뭐뭐하자. 그래 알겠어.
이틀 후까지 못 기다려. 너가 좋아하는 남자 있는데도 나랑 사귄 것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이고 이틀 뒤에 양다리 걸칠지 환승이별 해서 갈아탈지 고민하고 말한다는 거잖아? 난 그냥 여기서 헤어질래! 오케이, 여기까지 깔끔하게.
양다리도 환승이별도 싫어.
말투 맞춤형으로 가고 있고요. 뭐라는 거야? 양다리 한 것도 아니고 그날 정해준다 님깐?
애초에 그걸 정한다는 거부터 하면 안 되는 행동이고
오 카톡 일단 계속 오고 있는데 일단 볼게요. 나 너도 좋아해. 그러니까 기다려. 오 나 진짜.
그걸 왜 너가 정해? 난 이제 너 안 좋아해. 그런 하면 안 되는 행동 하는 여친 난 못 만나. 그날까지 기다리기 싫고 그런 고민하는 걸로도 헤어지고 싶어.
그거를 여자친구가 정할 이유도 없고 정하면 안 되죠 사실. 뭐랭? 말 짧게 좀. 아니 지금 여자친구랑 헤어지려고 하는데 이 정도도 짧게 한 건데 사실 아까 장문으로 얘기하려다가 나눠서 친 건데 헤어질 생각이 그냥 없네 지금. 그니까 기다려. 일단 내가 너 선택하면 잘해줄게. 그때부터 하트? 이게 뭐야?
기다리기 싫다니까. 나도 냐 맘대로 정하고 싶어.
기다리기 싫다니까?
뭐랭 이젠 내가 너 싫다고.
뭐랭 이제 내가 너 싫다고.
세상 돌아가는 걸 너 기준으로 맞추지마. 지금 네 행동 엄청 이기적인 건 알고 있냐?
오케이? 기다린다고 해놓고 되기 전에 그러면 너가 더 이기적인 거딩? 말 짧게 하면서 일단 더 길게 하고 있고요. 일주일 뒤에 양다리를 할지 환생이별을 할지 결정해서 통보를 한다는 거를 왜 남자친구가 기다려야 되냐고 그거를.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나랑 인형 뽑기해. 네 결정 듣고 싶지 않아. 내 결정은 너랑 헤어지는 거야.
너도 너가 잘못한 거 알고 있잖아. 너 진짜 나쁘니까 나랑 헤어지고도 그런 행동 자제해. 그리고 너 때문에 나 상처 많이 받았으니까 사과하고 헤어져까지 날렸습니다.
너 차인 거야. 이제 선택 안 해도 돼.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 찬 거야 이제 선택 안 해도 돼. 지금 이 사람이 잘못한 것 때문에 헤어지는 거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이 나중에 커갖고 다른 사람한테 안 그러지. 아씨? 오. 야, 이 뭐야? <laughs> 뒤질래요?
야, 뒤질래. 차도 내가 차 선택? 선택 내가 할 테니까 기다리라고? 야, 이 사람이 잘못한 거 여기까지 한 번에 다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싫다공하고
여기까지 잘못한 거 나열한 다음에 너가 잘못한 거야. 왜 차였는지 가기 전마다 읽으면서 반성해.
너랑 헤어질 거야. 뒤질라가 나오네 어떡해. 야, 말 많이 적지 말라고. 진짜 말 안 들을래?
너 말 들을 필요 없고 나 말 길게 할 거고 앞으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마. 너 이제 내 여자친구 아니야. 내가 너 말을 왜 들어. 너 잘못된 거 짚어주고 사과받으려고 했는데
기다리라고 진짜.
야 개빡치다. 니가 나 좋다며. 내가 그래서 생각해주게 라고. 아니 여기서 굳이 안 끊어도 되는데 여기서마저도 끊어서 치는 모습. 내 욕심이 과할당. 이제 안 좋다고. 너 이제 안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헤어져. 야 개막장 뭐야 이거. 뒤질래랑 죽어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나 오늘부로 너 남친으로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날 테니 사귀기 싫어서 발악하지 말고 우린 오늘부로 끝인 거야.
계속 이제 똑같은 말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무리 지어야 되는지 마무리가 안 되고 있네.
구질구질하게 매달리지 마. 난 마음 정리했어. 좀 더 세게 할게 말. 너가 이렇게 말 심하게 하면 나도 너한테 안 좋은 말 할 수밖에 없어. 너 이제 선택 못해. 너 이제 여친도 못해. 그 남자랑 사귀던지 알아서 해. 나 이제 신경 안 쓸 거야.
좋게 좋게 하려 했는데 이 이상 하면 차단한다 해봐요.
야 진짜 어쩔 티비 나르고 싶은데 이거 참고 있습니다. 진짜 어쩔 티비야 진짜 이거. 헤어졌는데 왜 선택을 어쩌라고? 뭐야 또 보다 말다 뭐야 이거. 방만 못하지? 내가 정 떨어지고 여자로서의 매력이 약해져서 좋게 이별을 하려는 게 아니고 진짜 완전 하면 안 되는 그런 마음의 상처를 남겨놓고서는 끝까지 지금 자기가 뭐 선택을 하겠다? 어림도 없죠. 뭐야 이거 런인가? 쫄 도망갔나? 분해서 울고 있나? 자기 업본데 이거. 어머니한테 이거 카톡 보여주신 다음에 이거 대신 카톡 부탁하는 거 아니겠지 이거? <laughs> 어머니한테 대신 카톡 해달라고 부탁하면 어머니한테 등짝 맞으실 텐데. 시청자분 이거 혹시 전화 온지 한번 인스타 디엠 좀 부탁드릴게요. 차단인가? 신청자분 차단당했는지 통건 표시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단톡방! 단톡방을 왜 만들어? 단톡방을 왜 만들어 지금 이 상황에? 잠깐만 이름 좀 바꾸고.
오빠 얘가 자꾸 학교에서 막 쉬는 시간마다 나 좋아한다고 나 고백하고 나 자꾸 스토커까지 따라와. 안 만나주면 막 진짜 때리려고 하고.
뭐야 친오빠야 뭐야 이거? 왜 계속 오빠 오빠 그래요? 진짜 막 카톡으로도 안 사귀어주면 죽는다고 협박해. 와 내가
오빠 뭐라고 좀 해줘. 누구니 나 학교에 다른 말 했는데 친하지도 않은데 막 따라와서 나 협박하고 그래.
와 누명 씌우네? 이거 무슨 오빠야? 친오빠야 이거? 내가 오빠 좋아한다고 말했는데도. 오! 아 그 양다리 걸칠지 환승이별할지 고민하던 그 남자인가봐요 지금. 내가 오빠 좋아한다고 말했는데도 지가 다 싸우면 이긴다고. 와 말 지어내고 있고요 지금.
우리는 캡처본 보내줘. 캡처 생각 못했죠.
캡처 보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읽었는데 답장을 안 하네? 오빠 본다고 또 갑자기 막 쫄았나봐. 야야 답장. 오! 둘이 편먹었어 지금? 야 이거 어디서 나쁜 거 배워갖고 지금. 아, 저희가 했던 대화 내용 캡처하느라고 보여. 보내겠습니다. 캡처 내용. 이 사람이 지금 캡처해서 마바바바바. 나 남들한테 물어봐. 일주일 기다린다고 해놓고 되기 전에 그러면 너가 더 이기적이지. 남자가 좀 기다려봐 진짜. 저저저저 다 보냈고. 사실 이것만 읽어도 저 남자가 저 여자분 손절해야 되는 게 맞아요.
다른 좋아하는 남자가 있다고 대놓고 남친한테 얘기한 거. 양다리를 걸치지 환승이별할지 고민하는 거. 저는 원래 방금까지 남친이었는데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초면에 막말하지 마시고요. 제가 헤어지자고 했는데 자기 생각대로 안 되니까 저한테 없는 말 지어내서 누명 씌우는 것 같은데 저는 떳떳하고요. 헤어지자고 방금 말하고 있었습니다. 오빠 저거 다 자기가 욕한 거다? 삭제한 거야? 막 나한테 좋아한다고 그런 것도 다 삭제하고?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적은 거.
와 진짜 한테 쥐어맞고 싶네.
욕한 적 없고요. 내용 읽으시면 어떤 대화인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너도 떳떳하면 내가 욕했던 거 보내봐.
아니 자기는 아무것도 못 보냈어. 말로만 이러고 있네. 자, 일단은 제 말이 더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잠깐 있어볼게요. 일단 남자 아무 말도 없거든요. 모르는 사람? 아 좀 읽을 시간 좀. 그럼 넌 삭제 안 했을 거니까 너가 캡처해서 보내. 야 진짜 이거. 야 개열받네.
처음 뵙는 형이신 것 같은데 내용 객관적으로 읽어보시면 무슨 상황인지 아실 거예요. 제 전 여친이 그쪽 분 저랑 사귀기 전부터 좋아했는데 요새 계속 고백을 해서 그쪽 분으로 갈아탈지 아니면 저랑 동시에 사귀면서 양다리를 걸칠지 고민 중이라고 해서 헤어지자 했어요. 판단 잘하세요.
와 이 여자 왜 이래 진짜. 좀 놔주라 진짜. 야 자기 뭐.
와, 나 진짜 짧게 보내 개가 많네. 아니 반말이야 자꾸. 아무리 형이라도 진짜 혼내주라고 지금 조종하고 있네 뒤에서.
오빠 들을 필요도 없어. 그냥 좀 혼내줘. 동생아 내가 너 말을 어떻게 믿음? 대화 내용 보시면 제가 헤어지자고 한 내용.
뭐야 이거 그냥 같은 편이네 이거. 야 무서워 이러면서 지금 피해자 코스프레.
그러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거야. 오빠 들을 필요도 없어. 혼내줘. 무서워. 막 쉬는 시간에 찾아와서 막 좋아한다고 애들 앞에서 그러고.
와 나 진짜.
애초에 그 환승이별이랑 양다리 걸치려고 헤매했던 것부터 지금 다 봤었는데 지금 그걸 이렇게 하고 있네? 잘해준다면서 안 받아주니까 갑자기.
시청자분 일단은 패매 아까 저한테 보내셨던 거 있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세 장 좀 보내주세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보시면은 다른 사람 계속 사귀자고 고백을 하는데 근데 너랑은 헤어지기 싫다고. 너가 남친이니까 비밀도 얘기하는 거지. 아 남친이라는 것도 여기 다 증명이 돼 있고요. 헤어지자는 게 아니고 고민이 된다는 거지.
여기 이미 다 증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남친이었고요. 지금 일단 사진 보이는 것 같고요.
오빠 저거 나 아니에요. 혼자서 막 조작까지? 조작 아니고요. 쟤랑 한 메시지 맞고요. 아까 메시지 보니까 그쪽이 남친 있는데도 계속 고백한 것 같은데 그쪽분도 그러시면 안 되죠.
이 사람도 지금 잘한 거 없는 게 뭐냐면은 자기가 남자친구 있는 여자한테 계속 고백을 해놓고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 삼자 대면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아씨 머리 터지겠노 그냥 몰겠고 이러고 있네. 너 뭐 됨? 저한테 하는 말인가? 나랑 한번 보실? 저요? 왜 얘를 따라다닌다고 죽인다고 협박하고 스토커에다가 괴롭히고 막 욕하는 사람 만들고 있는데 지금 여기다가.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저희도 지금 방법을 바꿔야 될 것 같거든요.
일 번 폭풍 카톡으로 단톡방에서 둘 다 사과할 때까지 밤새 카톡하기. 방송 가서 다 설명하기.
카톡 계속 웃어. 아 사과해라. 형한테 혼나기 싫으면 다시는 따라다니지 말고. 시청자분 어떻게 할까요? 이번 강추드립니다. 지금 빨리 빨리 골라주세요. 지금 저런 새끼 맞아 정신 둘 다 똑같네 이거. 그러니까 지금 둘이서 쿵짝이 아주 맞아갖고 지금 이러고 있구만. 이번요 잘 고르셨으면 알겠습니다.
너 근데 나 너보다 나이 많은데 왜 자꾸 반말 찍찍이야. 몇 살이냐 너? 형한테 한번 혼나볼래? 형한테 혼나기 싫으면 다시는 이상한 여자가 하는 말 다 곧이곧대로 믿는 척 하면서 어떻게든 꼬셔보려고 하지 말고 좀 생각 좀 하고 정상적으로 살아라. 형이 진짜 마지막으로 조언한다. 캡처를 해서 보내줘도 안 믿고 카톡을 어?
이건 방송 가서 신고한다고 해야 됨.
방송하겠습니다. 카톡 내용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줄 테니까 정독하고 형한테 반말 찍찍하지 마라. 혼난다 너. 한 다음에 방송하겠습니다. 형한테 똑바로 사과해. 그리고 카톡 내용 다 보여줄 테니까 보고 그래도 안 믿으면 믿을 때까지 밤새 말하고. 내가 아까부터 처음부터 쳤다. 너 지금 이거 보고 있지? 어디 사냐? 한 보실?
아까 보자고 하셨는데 거기에 답장으로 눌러야겠다.
너 뭐 되냐? 나랑 한 보실? 유튜브로 빌런들 한테 당하는 분들 대신 카톡 쳐줘서 도와드리는 컨텐츠 하고 있는데 대놓고 양다리랑 환승이별 하려고 하길래 신청자분이 상처받아서 헤어지고 싶은데 한 번도 안 헤어져 가서 대신 헤어져 달라고 카톡 쳐달라 해서 아까 맨 처음부터 카톡 치고 있는데 방송 좀 보실래요? 카톡 처음부터 다 보여드립니다. 자, 카톡 다 보여드릴 테니까 일단 방송 좀 들어와 보시고요. 보세요. 모르는 사람님.
미쳤어. 이거 개인 프라이버시 치면 이름이랑 사진 같은 거 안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개인 프라이버시 저희가 잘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카톡 한 게, 자 여기서부터 헤어지자고 했는데 아직도 이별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틀 후에 환승이별이나 양다리 할지 자기가 정한 다음에 통보하겠다 하길래 제가 계속 그거 잘못했으니까 사과하고 헤어지자 사과해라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계속 기다리라고 나 너도 좋아해. 시청자분도 좋아한대. 우리가 지금 두 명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나. 두 명 좋아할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대놓고 양다리나 환승이별 하려고 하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잘못했다 이렇게 했는데 계속 기다리기 싫다고 헤어지자고 계속 했더니 야 뒤질래? 차도 내가 타. 선택 내가 할 테니까 기다리라고 이러고 있고요. 계속 말이 안 되니까 여기서 단톡하면서 거기다가 지금 누명을 씌우면서 이대일로 변명하고
이거 모함이라고요? 바다에서 타는 그 모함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말해주셔서 감사해요.
버리세요. 다 보셨잖아요. 지금 어떻게 하는지. 피해자 코스프레인 척하면서 누명 씌우고 신청자분이 방송을 안 하고 있었으면 한 방에 진짜 훅 당할 뻔 많아. 진짜 나쁜 행동이에요 이거는. 죄송하다고요?
남자분한테도 제가 한마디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히 제가 대화 내용 캡처 다 보내고 페이스북 메시지 했던 것도 다 보내고 했는데 분명히 이 여자분이 잘못된 거 알았을 텐데 어떻게든 여자 편들어갖고 이 여자 꼬셔보려고 죄 없는 사람한테 그렇게 막말하면 안 되죠.
저 근데 내일 학교 가야 돼서 먼저 가야 될 것 같다고. 어? 어, 진짜. 지금 바쁘니까 사과하고 앞으로 안 걸어겠다고 나가세요. 나가 나가 나가. 아주 얘기하죠. 저거 골라야 진짜. 아니 아무리 초등학생이라도 이건 이제 완전 선 넘었지. 아니 지금 오빠 가면 어떡해 하는데 모르는 사람이 나갔고요. 아니 사과하고 나가랄까 이 사람이. 일단은 치우고
저기요 여자분, 앞으로 죄 없는 사람한테 누명 씌우고 피해자인 척하면서 다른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싸움나게 하는 행동, 그쪽이 하는 행동을 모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모함? 이럴 때 쓰는 말이고.
그쪽 하는 행동을 봤을 때 나오는 말이 모함? 이게 모함이고요. 아니 진짜 전 진지하게 생각하는 건데?
한 번에 한 명만 사귀고 둘 다 좋아하면 한 명을 정리해야지. 그게 사람 관계에 대한 예의죠. 지금 모함? 지금 두 명 좋아하고 양다리 걸치고 모함? 연애를 할 거면 정상적인 연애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자분 잘 들으세요. 당황하셨을 테지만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지금 하실 건 변명이 아니고 사과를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사과를 하셔야 됩니다. 진짜 사과 안 하시면 할 때까지 사과하라고 매달립니다. 아까 여자분이 매달리셨던 것처럼.
너무 하셨어요 진짜. 어떻게든 싸움 벌여갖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고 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저는 유치원생도 그렇게 안 해요. 쭈쭈바 자기가 먹고 싶은 맛 안 줬다고 엄마한테 떼쓰는 거랑 뭐가 달라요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 있으니 학교에 이상한 소문 내지 말라 해요.
이건 진짜 잘못됐구나. 남자친구 만만하다 그래서 이렇게 막 하면 안 되겠구나. 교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이건 사과하셔야 됩니다 진짜. 그 남자한테 지금 매달릴 타이밍이 아니고 이거 사과를 먼저 하시고 쪽이랑 알아서 하시고 그게 맞죠. 시청자분 어떡할까 이거 도망간 것 같은데 그냥 제대로 진지하게 카톡으로 얘기하라고?
여자분 초등학생이시지만 코나 괴롭힌다고 누명 씌우면서 나쁜 짓 한 것도 잘못됐고요. 연애 관계에서도 정상적인 연애가 아닌 남자친구분이 오랫동안 상처로 기억될 만한 행동들을 하셨는데 사과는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당황스러울 수는 있는데 사과는 하셔야죠.
안돼, 초등학생이니까 너무 이렇게 심하, 심하게는 안 할게요. <laughs> 저희가 그나마 좀 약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성인이었으면 진짜로 더 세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진짜 잘못된 행동이니까 앞으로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방송 끝난 뒤에도 신청자분한테 뭐라고 하시면은 저 또 방송 킵니다. 아시겠죠? 내년이면 안 볼 수도 있으니까 나 얘한테 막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같은 중학교 갈 수도 있고 나중에 커서 또 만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말입니다. 진짜 여자분 이번 기회를 빌미로 반성하시고 나중에 안 그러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러다가 진짜 완전 악질 만나잖아요. 역관광 크게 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안 된다 그래서 너무 그렇게 끝까지 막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